비밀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에베소서 3장 5절로부터 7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함께 봉독하십니다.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름다운 비밀을 가진 자로 우리를 선택해 주시고 주님의 예정 가운데 부르심을 입게 하시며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은혜 너무나 크고 큽니다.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님, 이 구원의 비밀과 이 구원의 비밀 안에 주신 하나님의 자비와 은총, 그 사랑을 늘 기억하며 주의 은혜를 따라 은혜 갚을 길 없사오니 은혜 갚기 위하여 달려갈 길을 다하게 하시되, 늘 부족합니다. 늘 연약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 주시고 능력 주셔서 주님의 이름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입은 우리는 구원받은 성도입니다. 구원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가치가 있고 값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의 피로 우리가 그 구원을 입었기 때문입니다. 이 구원의 은혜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던 우리가 그리스도 안으로, 이스라엘 밖에 있었던 우리가 이스라엘 안으로, 약속의 언약의 백성 된 것, 소망 없었던 우리가 소망 있는 자로, 하나님 없는 자들과 같았던 우리가 하나님 있는 참 지식에 이르는 흑암에 살던 우리가 이제 참빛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 구원의 은총을 늘 기억하되 우리가 형제 자매 안에서 화목하게 되어지는 회복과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 화목을 이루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늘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큰 은혜를 입었는데 그것은 바로 이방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유대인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었던 구원이 우리에게도 임했다는 것. 그런데 이것이 창세전부터 계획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아름다운 비밀이라는 것이죠.
이제는 유대인에게 주셨던 특권이 이방인에게도 같이 이 특권을 누리게 되었고, 하나님의 은총 안에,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 은혜의 계획 안에 이 비밀을 알게 하시고 이 비밀 안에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언약 백성 삼으신 것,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큰 은혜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아름다운 비밀이 바로 무엇이냐? 유대인뿐 아니라 이방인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구속의 은혜, 구주 되심으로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 성도로 부르심을 입은 것이 바로 아름다운 비밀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어서 5절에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바로 이 구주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숨겨 있었던 구속의 은혜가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이제 확 빛으로 드러나게 되었는데, 사실상 이 빛으로 드러나기 전에는 어때요? 다른 세대 사람들, 구약 시대 사람들에게는 숨겨 있었다는 것입니다. 비밀스럽게 감춰져 있다는 것이죠. 심지어 그의 아들들에게도 알려지지 않았던 그러한 말씀이었다. 그러한 약속이었다. 그러한 언약이었다. 그러나 여러분, 사실 말씀을 이렇게 보면 이방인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은 오래전 창세전 하나님이 구속의 이 경륜, 계획을 이루시기 위하여 계획을 수립하실 때 이미 아브라함을 언약 백성으로 부르실 때 이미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을, 이 비밀을 숨겨놓으시고 가장 아름답게 감춰두시면서 하나하나 성취해 주셨습니다. 6절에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방인들도 유대인들과 같이 이제 어떻게 됐다는 것이죠? 이 그리스도의 비밀의 내용으로 말하자면 이 비밀의 내용, 이 구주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 아래 구속함을 받은 우리에게 있는 이 비밀, 아름다운 비밀은 어떤 것이 아름다운 비밀이라고 할 수 있느냐? 복음으로 말미암아 복된 소식, Good news. Good news가 뭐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 얻으리라. 구원받는 이 아름다운 소식, 이 복된 소식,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로 그 이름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어떻게요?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차별이 없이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 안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가 되는 게 아름다운 비밀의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가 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상속자가 된다는 것은 상속받을 만한 위치가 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재산을 상속받으려면은 어떻게 받을 수 있죠? 상속에 대해서 미리 유언장을 써놨거나 그랬을 경우에 가능하지만 실제 그러한 타인과의 관계 외에 보통 우리가 상속자가 될 수 있는 것은 자녀. 직계 자녀들은 어때요? 부모님이 상속을 하지 않고 상속에 대한 유언을 써놓지 않았다고 할지라도 부모가 눈을 감으면 어때요? 당연히 자녀들에게 상속되도록 되어 있는 것이 법이잖아요. 그것이 바로 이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 그리스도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였어요. 맏아들이 되신다 그랬죠. 그렇다면 그와 함께 상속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와 동등되게 아들로서, 그의 형제 자매로서 그가 받아들이면 우리가 그 이후에 어때요? 양자로서 상속을 받을 수 있는 똑같은 그러한 영향력을 발휘하면서 하늘나라를, 그리고 그 위에서 정말 하나님이 그 왕으로서 그렇게 하나님 나라에서 인정함을 받는 그런 상속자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아름다운 비밀인 거예요. 이 복음이 우리에게 너무나 이제 우리에게 주신 비밀, 하나님이 감춰둔 비밀 중에 너무나 아름다운 비밀이다. 그리고 지체가 되고 함께 또 지체가 된다. 여러분, 말씀에 우리가 에베소서를 통하여 우리가 앞에도 보았지만 교회는 그리스도가 몸이 되시고 예수가 몸이 되시고 교회는 그리스도가 어때요? 머리가 되신다 그랬어요. 그리고 각 교회의 그리스도인들은 지체가 된다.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우리는 한 몸을 이루고 있는 거죠. 한 몸을 이룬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야, 내가 예수님과 함께, 형제 자매와 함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함께 같은 지체로서 그렇게 여김을 받는다는 거겠어요. 그런데 바로 이 아름다운 비밀, 하나님이 감춰주신 비밀 안에는 이렇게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었다.
그 비밀의 내용은 바로 상속자가 되는 거, 우리가 예수 안에서 함께 지체가 되는 거다. 그 다음에 함께 복된 약속을 받는다 그랬어요. 약속이 어떤 약속이죠? 부활이고 영생이고, 그렇죠? 우리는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살고 예수께서 주신 그 생명 안에 영생함을 얻고 그 영생함 가운데에 왕노릇하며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세무궁토록 정말 하나님 나라의 권세를 누릴 자녀로 약속을 받았단 말이에요. 이것이 어떻게 해요? 가장 아름다운 비밀이다. 이 비밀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정말 이 아름다운 비밀이 우리에게 있음으로 인해서 가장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에베소 3장 3절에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랬어요. 비밀을 알게 하셨다. 바로 비밀 내용이 뭐라고요? 상속자가 되게 하시고 각 지체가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와 함께 그 다음에 그 영광, 그 약속에 참여하는 자로 우리에게 이 아름다운 비밀을 열어주시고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이러한 아름다운 비밀을 복음으로 받아서 이 능력에 역사하는 대로 성령께서 주신 이 비밀을, 계시의 약속의 말씀을 내게 주신 대로 나는 이 은혜의 선물을 따라 일꾼이 되어서 난 이것을 똑같이 받아서 그 받은 자답게 어떻게 해요? 이제 전하는 자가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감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선물을 받고 나면 감동하잖아요. 감격하잖아요. 생명을 한번 받아보세요. 야, 내가 이제 잃었던 생명 저자꼭 생명을 얻었다. 야, 내가 이 은혜를 어떻게 갚을까? 이 선물을 받고 나면 어때요? 어떻게 갚아야 될까? 어떻게 갚을 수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사도 바울은 야, 내가 예수를 죽인 괴수고 내가 앞장서서 핍박했고 믿음의 사람들을 다 잡아 죽였던 사람인데, 내가 이 비밀의 경륜을 알지 못했던 사람인데 이 경륜을 알고 나 이 하나님의 계획을 이제 이 지혜의 이 근본, 이 복된 소식을 알고 나니 이 복음의 능력의 역사하심을 따라 내가 이 복음을 전하지 않을 수 없다. 이 은혜의 선물을 따라 일꾼 되었다 내가.
주님이 바울을 불렀을 때 그랬잖아요. 너희들 이제 이방인을 위하여 내가 너를 쓰기 위해 너를 불렀다. 그래서 나는 이 복음을 전하고 있다 라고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 은혜 다 받은 거예요. 사도 바울이 이렇게 증거하는 것이 우리 입술에서 똑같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가 크니 나도 그 은혜를 전파해야 됩니다. 그 사랑을 받았으니 나도 사랑해야 합니다. 그 긍휼과 자비를 입었으니 나도 긍휼히 여기고 자비를 베풀어야 합니다. 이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은혜 없는 자와 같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은혜 있는 자와 같이 은혜의 선물 받은 자답게 일꾼 되는 저와 여러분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일꾼, 그리스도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내게 주신 바 은사, 능력에 따라 성령께서 주시는 역사하심의 감동을 따라서 할 수 있는 대로 그 은혜 갚기 위하여 죽을 때까지 먹든지 마시든지 죽든지 살든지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은혜의 선물을 따라 살아가는 일꾼 된 자의 고백이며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연약하면 연약한 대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쓰임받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바로 교회는 이렇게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제 성령이 마가다락방의 역사가 있고 난 다음에, 성령이 임하고 난 다음에 사도들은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집사들을 세우게 되죠. 특별히 사도행전 11장 19절에 보면은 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란을 인하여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도를 유대인에게만 전하는데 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이 은혜의 선물을 받고 나니까 사도 바울은 이방 땅에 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하지만 그 전에 이 일이 있기 전에 어때요? 스데반 집사님은 사도 바울이 회심하기 전에 먼저 최초로 어떻게 보면 평신도로서 이제 순교를 하게 됩니다. 이 순교 후에 어때요? 많은 유대인들이 이제 더 환난과 핍박을 당하게 되고 여기저기 흩어지게 되죠. 그래서 그 흩어진 유대인들로부터 이제 복음이 전파되게 되는데 처음에는 흩어진 사람들이 이제 안디옥이라는 곳에서 유대인에게만 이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후 20절에 보면은 어떻게 하느냐면은 그 이후에 이제 이들이 예루살렘 교회의 일꾼들이 사방에서 흩어지고 이제 안디옥에 이르게 된 다음에 헬라인에게도 그때부터는 주 예수를 증거하기를 시작해요. 그리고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으로 수다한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와서 세워지게 됩니다. 그게 바로 이방 땅에 최초로 세워진 지구상의 첫 이방교회 안디옥 교회가 세워지는 거예요. 이 비밀, 아름다운 비밀을 안고 난 다음에 그 비밀을 전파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었던 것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말한 거죠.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다. 다 일꾼이 되어 자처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이 소식을 전해들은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신실한 일꾼 바나바를 보내가지고 목회하게 하죠. 안디옥 교회에서요. 그리고 난 다음에 비로소 안디옥 교회에서 그리스도인이라는 영광스러운 부름을 받게 돼요. 이 사람들이 다 그리스도인 하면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거룩한 사람들, 은혜가 충만한 사람들, 성령 충만한 사람들, 변화된 사람들 막 이래가지고 그리스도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이라는 그런 영광스러운 부름도 받게 되는 것이 바로 안디옥 교회의 시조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안디옥 교회의 일꾼들을 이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굉장히 이상적인 믿음의 사람들이었는데 사도행전 13장 1절을 보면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의 교사들이 있으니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었다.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는 시몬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과 함께 양육되었던 마나엔과 사울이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기 보면은 지금 이 모든 사람들이 이방인들이 정말 여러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를 이뤘다. 비로소 이 아름다운 비밀을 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성취되어서 이루어져서 참 교회가 세워진 것을 이 말씀 하나로 볼 수가 있어요. 바나바 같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 기록되어 있냐면은 구브로, 즉 키프로스에서 온 레위인이다라고 기록되어 있고요. 니게르 시몬이라고도 한다라고 하는 이 니게르는 어원이 피부색이 검다라는 히브리 이름으로 온 거예요. 그러니까 아프리카에서 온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루기오라는 사람은 구레네 사람들.
그 다음에 로마식 발음으로 루치오스, 로마의 화려한 문화권에서는 아주 로마의 화려한 문화권과 모든 부요함을 누리고 있는 사람도 있었고, 검은 피부를 가진 사람도 있었고, 그 다음에 유대계의 레위인에 속한 사람도 있었고, 그 다음에 마나엔이라는 사람도 어떤 사람은 헤롯의 젖동생이라고 해가지고 유모에서 길러진 어떻게 보면 정치적인 배경과 상류층에 있었던 사람들도 모여서 결국은 뭐예요? 높은 자나 낮은 자나 여인이나 남녀노소 모든 사람들을 불러서 이방이나 헬라인이나 온 족속들이 다 모여서 이제 그야말로 교회를 이루게 되는 이 아름다운 비밀, 모든 이방인과 유대인 모두가 상속자가 되고 지체가 되고 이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다. 은혜를 선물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다. 모든 이 은혜의 선물을 받은 사람들이 일꾼된 모습이 바로 사도행전 이때서부터 비로소 나타나게 되는 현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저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같이 꿈을 꿨고 한 성령님 안에서 감동받고 하나님 한 분을 섬기면서 위대한 일꾼들이 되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신앙, 다시 오실 예수를 바라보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죽기도 하고 살기도 하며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한 하나님, 한 성령님, 한 예수 그리스도 성자의 이름으로 그렇게 하나가 되어서 교회를 이루는 한 지체요, 그리고 한 상속자요, 그리고 한 약속을 받은 그러한 가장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나아가는 일꾼들이 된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통해 다시 생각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도 성령을 입은 사람입니다. 예수를 성령이 아니고서는 주라 시인할 수 없다 그랬어요. 우린 다 성령을 받았습니다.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권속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이 은혜의 선물을 따라 일꾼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면 이 은혜를 다 받았는데 사도행전적 교회가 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흥하지 못하고 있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지 못하고 있고 오히려 후퇴하고 있고 열정도 식어져가고 있고 성령의 충만함 따라 각각 나누어 주신 사명, 교사면 교사대로, 섬기는 자는 섬기는 대로, 정말 가르치는 자는 가르치는 자대로, 정말 선지자의 역할을 하는 자는 선지자의 역할을 각자 하나님에게 주신 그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들을 다 활용하면서 충만하게 나가야 되는데 우리가 땅에 묻어두고 있고 게으르고 나태하게 늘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 때문에 사실은 정말 부끄럽고 늘 하나님 앞에 두렵습니다.
우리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자의 신앙을 다시 우리 믿음 안에 그리스도인으로서 개혁하는 은혜가 있어지길 원합니다. 다시 이 은혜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라고 사도 바울이 부르심을 입은 나는 일꾼이다. 난 이런 은혜, 이 아름다운 비밀을, 이 경륜을 내가 깨달았다. 이 복음을 내가 안았다. 이 선물을 받았다. 너희들도 마찬가지다. 이 선물을 따라 나는 이것을 전하는 것뿐이다 라고 전파하면서 오직 예수를 증거했던 그러한 생명보다 더 귀하게 여겼던 복음, 이 복음 전파에 대해서 우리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도 믿음을 다시 세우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도 더 열심히 읽고요. 더 열심히 묵상하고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더 사모하고요. 그리고 부르짖어 기도하며 죽어가는 영혼들을 보면서 어찌할꼬 어찌할꼬 가슴을 치면서 더욱 그들의 영혼을 붙잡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이 될 때 바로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제물로 돌아가신 그러한 이유와 그 값이 헛되지 않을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함께 주님 주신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에 역사하시는 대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일꾼되는 사도행전적 교회, 사도행전적 성도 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무아지간데 이 비밀스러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비밀을 숨겨두신 그 비밀이 바로 복되신 예수 그리스도 구속의 은혜를 계획하신 계획 가운데 우리의 이름인지요. 생명록에 기록될 내 이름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다시 되새기기만 해도 얼마나 큰 은혜인지, 우리가 상속자 된과 우리가 아버지 앞에 진정으로 은혜 위에 세워진 은혜가 지체가 되고 이 약속을 받은 그 은혜가 얼마나 큰 사랑이며 하나님의 자비인지 긍휼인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이 은혜를 만홀히 여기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그 은혜를 저버리는 자 되지 아니하도록 이 은혜의 빚을 꽉 붙잡고 머뭇거리지 아니하며 뒤로 돌아서지 아니하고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고 또 달려갈 길을 다하는 믿음의 군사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말씀 가지고 승리하며 달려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렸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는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